자, 이건 기본적인 풀이고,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설명했던 부분 뭐냐면 그래프를 통으로 이동시킬 수도 있다는 거야. 어떻게 하냐면 이거 명심하라고 했어. 어떤 그래프를, 이렇게 있는 그래프를 위로 만약에 4만큼 올렸다. Y축 방향으로 4만큼 평행 이동했다. 그러면 평행 이동하고 나서 여기가 1, 2고 여기가 1, 2라고 하자. 평행 이동하고 나서 적분의 결과는 어떻게 된다? 여기 적분의 결과 됐어. 적분의 결과입니다. 여기에 적분의 결과에다가 위로 이동하게 되면 여기가 4라고 한다면 이 사각형 넓이만큼 추가가 된다고 했다. 맞지? 그래서 적분의 결과에다가 사각형만큼 추가가 된다. 얘가 위로 올라가면 더하기, 얘가 아래로 내려간다면 빼기 하면 됩니다. 그럼 이 문제도 마찬가지야. 뭐 이렇게 정석으로 풀 수도 있는데 여기가 5라고 했고 여기가 32입니다. 32는 얘를 기준으로 아래쪽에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얘와 얘를 적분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이거는 마이너스로 나와야지, 맞지? 그래서 마이너스 27이 나오게 된다. 얘와 얘의 결과를 하게 되면 마이너스 27이 나오게 된다. 맞지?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잘 봐. 여기에서 이게 조금 어려운데 이 그래프에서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하고 싶은 거냐면 잘 보세요. 여기를 기준으로 본다면 우리가 지금 구하고 싶은 그래프는 뭐냐면 이걸 좀 잘 봐. 이게 지금 축이 이동해서 헷갈릴 수도 있는데 우리가 실제로 하고 싶은 건 이거야. 0에서 3까지 적분하라는 것은 이 부분은 양수로 나올 테고 이 부분이 음수로 나올 거잖아. 이런 모양을 우리가 적분해야 되는 거야. 맞지? 하고 싶은 게. 됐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좀 익숙하게 익혀두면 되게 편해. 그러면 여기에서는 있잖아. 지금 축이 밑으로 뭐다? 여기에 축이 밑으로 이만큼 내려온 거잖아. 맞지? 그러면 이 모양을 만들려면 잘 봐. 이 모양을 좀 기억해 두세요. 이 모양을 만들려면 실제로는 이 그래프를 기준으로 본다면 그래프는 위로 평행 이동을 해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나? 여기를 딱 잡고 있잖아. 여기를 잡고 얘를 위로 이만큼 쭉 끌어올린다고 하면 아까 우리가 원하던 넓이가 나오는 거잖아. 얘가 잘 안 되나? 지금 이 마이너스 27이라는 것은 지금 축을 좀 자유롭게 봐. X축에 너무 얽매이지 말고.
얘 마이너스 27이라는 것은 얘를 어떤 축으로 보고 계산을 한 겁니다. 맞지? 지금은 축 개념이 아니라고 그냥 이렇게 계산한 거고, 우리가 원하는 계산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이 그래프를 위로 이만큼 올려야 된다고. 됐어? 위로 이만큼 올려야 돼. 위로 이만큼 올려야지 아까 우리가 바라던 그 형태의 모습이 나올 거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에서는 얘만큼 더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위로 이만큼 올려야 되기 때문에 6, 2, 3, 2, 6 해버리면 마이너스 21. 그래서 이거를 좀 연습을 해두면 이렇게 복잡하던 게 그냥 금방 나오게 되거든. 그래서 헷갈리는 사람은 이렇게 생각해도 돼. 약간 공식적으로 생각을 하면 지금 잘 보세요. 여기 결과가 주어져 있고, 맞지? 적분 결과가 주어져 있고, 우리가 원하는 것은 X축을 기준으로 구하는 걸 원하지, 맞지? 여기에 축이 있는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X축을 기준으로 잡는 거야. 그러면서 복잡하게 가지 말고 지금 있는 축, 우리가 원하는 축이잖아, 맞지? 그러면 축을 아래로 이만큼 끄집어 내려야 되지, 맞지? 됐어. 축이랑 그래프는 반대로 움직입니다. 예전에는 축의 이동 같은 걸 배웠는데, 좌표평면 이동을 배웠는데 지금은 안 배워서 이 개념이 좀 생소한데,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X축이라고 가정했을 때 그래프가 여기서 위로 1만큼 만약에 올라갔다. 우리가 배우는 평행이동이지, 맞지? 이게 우리가 배우는 평행이동인데 그래프는 위로 1만큼 올라갔으면 플러스 1을 해주면 되는 건데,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축은 어떻냐면 얘가 여기에 있는데 축이 위로 1만큼 올라갔어? 그러면 상대적으로 가만히 있던 이 도형은 아래로 1만큼 내려간 것처럼 보여. 맞잖아. 축이 위로 올라가게 되면 이 도형은 가만히 있었지만 원래 축에서 이만큼 멀어져 있었는데 축에서 더 가까워졌다고. 그래서 도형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게 된다고, 실제로. 그래서 비록 축을 이동시켰지만 도형을 이동시킨 걸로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걸 연습을 많이 안 하거든. 이게 교육과정에서 이제 빠져가지고 축이랑 축을 도형만 이동시킨단 말이야. 축의 이동을 안 배워. 그래서 이 정도까지만 알고 있어. 이걸 너무 깊이 들어가기엔 그런데, 이렇게 이런 문제에서 지금 축을 밑으로 위로 끄집어 내려야 된단 말이야. 맞지? 그러면 축을 이만큼 끄집어 내리면 도형은 뭐다? 이만큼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벌어진다고. 그래서 적분 결과, 원래 이동하기 전 적분 결과야. 이동하기 전 적분 결과에서 이만큼 올라갔다. 그래서 여기에서 막 그림을 그리려고 하면 좀 복잡하고, 이만큼 올려갔으면 그냥 간격에다가 높이 2, 3 곱하기 2에서 6만큼 더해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됐지? 그래서 마이너스 21.